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5월 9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거룩한 상담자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마가복음 1장 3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538장 우리 즐거운 노래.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즐거운 노래 같이 부르세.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밤이 지나면 복된 아침 오리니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잠시 지난 후, 잠시 지난 후 거친 바다 물결과 폭풍 지난 후 우리들은 다같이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근심 걱정이 전혀 없는 곳일세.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눈물 흘림이 다시 없는 내 본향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잠시 지난 후, 잠시 지난 후 거친 바다 물결과 폭풍 지난 후 우리들은 다같이 잠시 후에 본향 가겠네.
하나님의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준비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일할 수 있으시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은 이미 성경을 통하여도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시대 시대마다 준비된 사람들이 분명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로 시작하여 므두셀라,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윗, 에스겔, 다니엘, 베드로, 바울, 요한. 이 외에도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존재했고 성경시대 이후에도 칼뱅, 루터 등등의 종교개혁자들, 그리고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시대시대마다 준비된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준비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니, 누가 되어야 할까요? 우리 하나님은 학벌, 지식, 환경을 보고 준비된 자를 선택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 지금 이 순간 저와 여러분이 준비된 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세 천사의 기별을 가지고 복음을 온 땅에 전파해야 할 사명을 가진 남은 자들입니다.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쓴 저서 팬인가 제자인가 라고 하는 책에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신앙의 현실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팬으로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제자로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이 책의 핵심은 우리가 성경 읽고 교회 다니고 헌금 열심히 내고 십자가 목걸이를 메고 다니는 것만으로 신앙인이라고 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열광하는 팬으로서의 모습에 더 가깝지는 않은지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권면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의 보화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일을 위해 우리의 손에 주어졌습니다. 만일 인간 대리자들이 위대한 사업을 위해 스스로 자격을 갖추고 충분히 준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늘 대리자들의 세상에서도 넉넉한 힘을 주셔서 그 선교 사역이 놀라운 성공을 거두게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성공은 지금껏 우리의 노력에 완전히 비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다고 주장하는 모든 영혼이 그분의 봉사에 각자의 능력을 사용하게 하십니다.
신앙은 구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표현을 하죠. 예배를 보러 가자. 예배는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드리러 가는 것이지요. 신앙의 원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나의 노력이 결합해야 결실이 맺힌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각자 다른 달란트를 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에게 있는 달란트를 잘 활용하여 신앙활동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움직일 때 하나님은 더 큰 능력을 주셔서 이 일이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도움만 바라고 움직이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금 교회는 하늘의 일꾼들과 협력해 적극적인 대리자로서 활발히 일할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 모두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또 그분이 피로 사신 영혼을 자기들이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그들은 입증할 것입니다. 이제 교회 안의 남녀는 그리스도의 속성으로 아름답게 빛나는 더 높고 더 거룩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준비된 남은 자손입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세상은 멈춰버릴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재림의 날을 앞당기는 주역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남은 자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오늘 하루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과정 속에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힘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